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구월 팔일 월요일이고요. 자, 우리 클로봇 오늘 장 초반 최소 이만 사천 원까지는 저희가 예상을 했죠. 자, 하지만 우리가 아직 그러한 기대하는 그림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 자, 그쵸. 제가 그래서 이 종목 A등급으로 안내를 드렸는데 오늘 장 초반 저희가 예상했던 그림이 나오지 않아서 자, B 플러스 등급으로 조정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데, 자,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죠. 제가 이렇게 B 플러스 등급으로 하향 조정했다고 해서 주가가 오르지 않는 것은 아니고요. 자, 그렇다고 한 방에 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다만 저는 제가 그린 그림에서 어긋났을 때 이렇게 B 플러스 하향 조정을 하는 것뿐이고요. 다시금 이슈에 맞추어서 주가 올라갈 때, 자, 그런 징조가 포착이 된다면 제가 언제든 다시 S등급으로 조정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들어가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저희 이선생 가족분들은요, 자, 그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소통방에서는 미리 안내를 드리고, 자, 지금 녹화 방송을 다시 진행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현재 어떤 그림을 그렸죠? 자, 현재 이 박스권 구간에서 A, B, C 그리고 고점 돌파, 그리고 돌파 시 이슈와 함께 급등 예상을 했죠. 어, 기본적으로 살 수 있는 모양이 이거죠. 자, 요렇게 그래서 A, B, C로, A, B, C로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자, 요런 모양으로 얘가 이렇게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자, 어디에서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언덕 넘어갈 때, 자, 여기 언덕 넘어갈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자, 차트 매매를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자, 클래식한 매수 타점은 언덕을 넘을 때 산다. 자, 그쵸? 자, 그래서 이 모양으로 매수했을 때, 자, 여러분들 여기 지금 높, 너무 고점 아니냐 하실 수 있겠는데, 자, 얘가 일봉으로 보면은 엄청 높지만, 자, 우리가 하지만 이 에이비씨 모양 나왔을 때, 자, 여기 넘을 때 매수를 안 할 수가 없다. 맞죠? 자, 여기 넘을 때 이건 아예 대놓고 사라고 모양 자체를 만든 거라서, 자, 이 모양을 무시할 수가 없고요. 자, 차트는 예상대로 지금 흘러가고는 있어요. 자, 그렇지만 현재 이슈가 그럴 만한 이슈가 받쳐주질 않고 있어서 차익 실현들 물량 쏟아져 나오고 있다. 맞죠? 자, 그래서 이거를 앞으로 들고 가야 되냐 아니면 지금 매도를 해야 되냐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사실 다음 주 예정된 일정들 따라서 자, 우상향은 할 거예요. 우리가 수익 실현을 위해서는 어디서 매수를 진행할 거고 어디서 매도할 거냐에 따라서 자, 우리의 수익률이 달라진다는 거죠. 자, 저희 이선생 가족분들은요, 현재 총 이 차에 걸친 매도 들어가면서 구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인데, 제가 이렇게 차트에 따른 매수 타점 그리고 사업 일정에 따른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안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셨던 우리 가족분들은 반성해 주셔야 되고요. 자, 하지만 오늘도 역시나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 없겠죠.
자, 우리 클로봇 현재 네이버와 그리고 현대차그룹, 롯데벤처스 등의 투자를 받으며 현재 physical 에이아이뿐 아니라 카멜레온 등 우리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죠. 자, 이번 삼월에는요 현대차의 이십억 규모의 계약 체결을 진행되었고, 자, 매출이 전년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증가해서 자, 수익성 개선이 뚜렷하고요. 자, 아직 동종업계 대비 상업용 로봇에 비해서 자, 실적 대비 주가가 미비한 수준으로서 앞으로 더 큰 성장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A등급을 드렸고요. 현재 원자력 조선 섹터에서 로봇 섹터가 산업 테마가 선순환되고 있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전략적 협약 체결이 예정이 되어 있고, 자, 이러한 만큼 동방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만큼 당장 다음 주에 순차적으로 예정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전략적 제휴 및 신사업 일정 따라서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이 구간 잘 대응해 주셔야 우리 주주분들 투자 심리 흔들리지 않고 비중 확대해 가시면서 큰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당장 다음 주 우리 레인보우와의 전략적 제휴 및 신사업 일정에 따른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드릴 거니까 자, 오늘도 LIVE 방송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자, 우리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클로봇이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삼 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다음 주에 있을 신사업 일정들 일석이조로, 자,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릴 겁니다. 자, 아니면 제 LIVE 방송 들어오셔도 저랑 소통하시면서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물론 LIVE 방송은 매일 진행하고 있지는 않기도 하고 지금은 시초가 LIVE 방송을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참여하기 힘드신 우리 가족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직접 소통방 운영하면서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자, 들어오셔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고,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제가 직접 소통방에 세력들의 수급 계획과 더불어서 자, 목표가 또 증권가에서는 어떠한 뒷얘기들 흘러들어오고 있는지, 자, 이것처럼 찌라시는 어떠한 내용들 돌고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으니까 자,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들 보시게 되면 백 퍼센트 도움이 될 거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여기에 있어서 또 돈을 받냐, 자, 이런 거 절대로 아닙니다. 자, 돈 요구하지도 않아요. 자, 하지만 저는 채널을 키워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거 간편하게 인증만 해주시면 그 누구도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구독자 인증해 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자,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자, 혹시라도 소통방 입장은 조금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자, 클로봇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클로봇에 대한 매매 타점 그리고 당장 다음 주에 예정된 신사업 일정들 문자로 안내드릴 테니까 자, 백 퍼센트 무료이거든요. 자, 비용 절대로 없습니다. 자, 하지만 다음 주 예정된 이러한 일정들 맞추어서 주가 변동성 우리 주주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려면 자, 오늘 문자 주셔야 제가 오늘부터 대응이 들어갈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인생은 한 방이 아닙니다. 자, 인생은 단 한 번의 선택입니다. 자, 이번 한번 문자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좌길 탄탄대로로 가는 길에 저 이선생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수매도 이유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자, 현재도 노란봉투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후 로봇 섹터의 순풍을 기대해 볼 수 있으며, 자, 중장기적으로도요, 생산노동인구의 감소 및 그리고 노동자의 쓰리디 수요 감소, 자, 그리고 환경적 요인들, 자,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서 로봇의 도입이 향후 필수 불가결한 상황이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당장 다음 주, 다음 주이죠. 레인보우와의 전략적 제휴 및 신사업 일정들 소식이 구체적으로 발표가 되면요. 자, 그 일정들 맞추어서 순차적으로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올 텐데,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주가 빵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 뭘까요? 자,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자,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자, 치고 올라갔으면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왔다가 빵 치고 올라가는 게 우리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와야지 수익 주머니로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마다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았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열 번, 백 번, 천 번, 만 번의 수익을 함께 드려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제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자, 제가 방송 팔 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자, 내가 이 투자하고 있는 이 목적이 무엇인지, 자, 이 목적 이루기 위해 어느 타점 잡아야 되는지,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자, 제가 그래서 단기간에 수익이 목적이신 분들 위해서, 자, 급등주, 단타 종목 위주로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냐면 제가 포트폴리오를 따로 운영하면서, 자, 우리 주주분들에게 팔월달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자, 구월 일일부터 현재까지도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가격적인 연동까지 제가 다 시켜놨기 때문에, 자, 우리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게끔 제가 공팔 시 오십 분에 시초가에 라이브 단타매매를, 라이브 단타매매 방송을 진행하고 있죠. 자, 혹시 참여하기 못하시는, 자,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공팔 시 삼십 분에 따로, 자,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하는 종목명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죠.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가족분들이라고 한다면 제가 이렇게 전부 다 내용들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시초가 라이브 단타매매 방송 우리 주주분들에게 매일 이렇게 수익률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다양한 수익 날 수 있는 방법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대해서는 당연하게도 전부 다 보여드리죠.
자, 이번 팔월달, 칠월달, 구월달 계속해서 스크롤 증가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에게 전부 다 보여드리고 있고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명하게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그래서 이렇게 소통방에도 입장하고 LIVE 방송도 함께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도와드릴 거고요. 자, 혹시라도 나는 그냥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자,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공팔 시 삼십 분에 자, LIVE 방송에서 진행하는 종목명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만 발송을 드릴 거니까, 자, 제가 직접 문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들어오셔서 내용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죠. 자, 우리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자, 여기 추가적으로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우선적으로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거니까 자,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열두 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열두 개 증권사에서 만든 브이아이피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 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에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에이아이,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다섯 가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삼만 사천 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육만 팔천오백 원. 자, 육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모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이백팔십오 퍼센트까지, 자, 최고가가 만 삼천오백삼십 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삼천팔백구십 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만 삼천백구십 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일월 구일에 안내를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일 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사천 원에 매수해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LIVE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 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공팔 시 오십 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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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제가 브이아이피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